오늘은 요즘 저기 김장철이라서 이 쪽파 많잖아.
응,
쪽파를 간단하게 그냥 데쳐서 무쳐 먹는 거.
응,
원래 쪽파는 엄마는 보면 강회나 아니면은 새콤달콤하게 이렇게 초장에 무치고 그러는 거 했는데, 내가 이번에 전에 어디 전라도 놀러 갔을 때 식당에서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.
그래. 음, 음, 음,
근데 그게 이제 내가 물어보진 않았어. 근데 이제 먹어본 맛으로 유추해서 해볼 건데, <laughs> 젓갈이 들어갔어, 간에.
음,
무침 저기에.
음, 어,
그래서 고춧가루, 젓갈, 간장 뭐 이런 거 해서 원래 요거를 이렇게 대부분은 좀 더 삶아야 되니까 반을 잘라.
어, 음, 음,
이거는 더 자르면 너무 짧아서 안 되니까 이렇게 해서 데치기 전에 이제 앞에부터 먼저 데치려고.
음. 데치는 건다. 데치는 거야. 음, 음,
그래서 앞을 잘라. 그리고 앞부분 넣고 물이 끓어.
앞부분 먼저 넣고, 음,
소금을 좀 넣어 한 줌.
음, 음.
채소 데치는 거니까. 다가 더 펄펄 끓여야 되겠다.
근데 펄펄 끓인 다음에 얼마나 데치는 거야?
1, 2분 숨 죽을 정도. 대는 한 1분 정도는 해야 될 것 같고, 얘는 넣자마자 숨 주고 꺼낼 거야.
어, 음, 꺼내야 돼. 어. 지금 펄펄 끓는 것 같은데?
그치?
어,
그럼 이제 흰 대 있는 부분을 넣어.
어,
맞지?
그래서 한 1분? 음,
1분. 지금 1분은 좀 안 됐는데 이게 두께가 다 제각각이잖아.
음, 그치.
그러니까 두꺼운 놈을 해봐가지고 이 심지있는 데는 좀 덜 됐거든?
음, 음,
그러니까 그래도 이게 그래도 익은 게 안 매우니까 익어야 돼.
그치.
1분 정도 하면 되겠다.
그래.
응.
음, 전체적으로, 그래, 한 40초 됐나 봐, 지금, 어, 음, 음,
그리고 이제 아직 되기 전이니까 얘 마지막에 넣어. 얘 넣어. 이제 마지막에. 같이 넣어서 끝내면 돼. 이제 얘는 이제 금방 죽는 거니까.
음.
됐어. 됐어. 응. 1분 정도면 딱이겠다.
어, 1분 정도네, 진짜.
됐지?
음,
이제 불 끄고 건져야지.
음,
따로 시키지, 그냥 식혀서만 먹으면 되지.
음, 음.
찬물에 뭐 헹구지는 않아.
그래. 음. 왜 언니 초고추장 같은데 찍어서 먹는 강해.
강해.
그거 할 때에는 헹궈?
엄마 찬물에 헹궜던 것 같아.
그치. 나도 좀 차가웠던 느낌이 들어, 먹었을 때. 따뜻하지 않고.
이거는 그냥 식혀야지 무치려면은.
어, 그래. 일단 식혀놔야 되겠네.
수분 너무 넣고, 옆에다 놓으면 돼. 양념 장이라고 해서 비빌 거 먼저 만들어 놓은 거.
음,
고춧가루는 2숟가락.
음,
좀 뻘겋게 묻혔더라고. 고춧가루 2숟가락에다가 이 간은 간장.
간장도 넣네. 액젓만 들어가는 게 아니고.
아예 액젓만 하는 게 아니야.
음, 음,
하나, 반.
음.
그리고 액젓을 반 숟가락. 한 숟가락 하면 너무 짤 것 같아.
어, 그래.
액젓이 좀 간이 세가지고.
어, 반만.
반 숟가락 넣었다 치고. 그리고 참기름 한 숟가락. 이런 나물은 참기름이 좀 들어가지.
기름이 좀,
맛있지? 한 숟가락.
그렇지. 음,
그다음에 마늘이 들어가요.
음,
마늘은 한 숟가락 크게 하면 좀 많을 것 같고, 이 정도?
음. 반 좀 넘게? 반 정도?
그리고 있는 조미료가 있으면 좀 넣으면 좋아. 가진 마늘, 그러니까 왜 뭐 다시다든 뭐 코인 육수 저기든 뭐 스톡이든 요만큼 조금 반 숟가락도 안 돼.
조미료? 가루로 내가지고. 그래, 그래. 조금. 그거 뭐야?
요거는 치킨 스톡 가루인데, 그리고 참깨 이제 넣고,
치킨 파우더? 음, 음, 음,
참깨 한 숟가락 정도 되는 거 갈은 거고 넣고,
음, 음, 음,
그리고 이 정도면 난 간이 될 것 같은데 봐서 싱겁다 싶으면 간장을 좀 넣으면 돼.
음, 음,
액젓은 너무 짜고 간장 한 반 숟가락 정도?
음. 단 건 안 들어가네?
안 들어갔어. 입맛은 없어.
쪽파가 단맛이 있어서 그런가?
얘 달아.
어, 그치.
그리고 이제 됐어.
식었어?
식었네. 좀 짜야 되겠다.
음, 그래.
살짝. 근데 나오는 거 없는데?
음,
이제 무쳐야지.
음,
이렇게 양념 알뜰하게 긁어서 가서 가는 내가 보겠어.
음,
자박자박 이렇게.
음.
그래서 그렇게 이렇게 다 묻혀서 놔두라고 이렇게 간이.
언니가 하면서 간도 보기는 봐야 되겠다.
응. 먹어야지. 먹어봐야지.
음, 냄새는 좋은데?
맛깔스럽게 이렇게 묻혔더라고.
<laughs> 참기름 냄새인가?
전라도 반찬이 전라도였어.
거의 전라도였어? 언니 먹었던 데가?
목포라니까.
아, 목포라 그랬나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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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?
배 타기 전에 그 근처 식당에서 먹은 건데 거기가 좀 유명한 식당이래.
튀었네.
내가 한번 맛을 볼까?
음, 먹어봐.
이 정도면 간이 되려나? 이렇게.
됐어, 딱이야.
딱이야. 더 이상 안 해도 돼. 맛있다. 한번 먹어볼래?
음, 줘봐. 먹어볼게.
이렇게 이렇게.
그래.
간이 딱이지?
밥이랑 뭐 이런 거랑 먹기 딱 좋네.
됐어?
음.